인천발 KTX 출발역인 송도역 개발에 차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각종 규제도 풀면서 민간 투자자 유치에 나섰지만 선뜻 나서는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박일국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발 KTX 출발역인 송도역입니다. 인천시는 기존 역을 헐고 오는 2021년 개통에 맞춰 호텔과 문화시설이 포함된 대형 민자역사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일이 시작부터 꼬이고 있습니다. 지난 5월 개발계획 수립을 마치고 민자 유치에 나섰지만 투자자가 나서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획을 지금 다 해놨는데 사실 투자자가 지금 잘 안 나타나요. 그리고 지금 투자자를 우리가 찾아다니고 있어요. 인천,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30대 뭐 유통이면 유통, 건설이면 건설 여기 잡아놓고 거기 일일이 저 직원들이 다니면서
역 주변 2만 8천 제곱미터 규모의 땅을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고 규제도 최대한 풀었지만 마땅히 나서는 업체가 없다는 겁니다. 주변 재개발 조합의 개발 절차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지난달 변경된 개발 계획에 따라서 적어도 6개월 내에 토지 소유권을 모두 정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시는 사업이 예정대로 진행되지 않을 경우 송도역만 일단 증개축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초에 철도시설공단에서 만들어 놓은 거, 그 규모로 해서 일단은 출발하고 이 계획은 이 계획대로 그냥 가져갈 수 있도록.
송도 역세권 개발이 예정대로 진행되지 않을 경우 바로 인근에 있는 학익동 일대 개발도 영향을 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시는 일단 민간 사업자 유치가 가장 큰 문제라고 보고 건설과 유통업 등 30대 기업을 추려 직접 방문하는 형식으로 투자자 유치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